안녕하십니까, 파워리프트독학의 김성주입니다. 이제 오늘 여러분께 스쿼트 할 때 도움이 될 만한 호흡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호흡법을 사용하시면 기존 호흡법과 다르게 굉장히 큰 몸통의 안정성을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즉 같은 무게를 다뤄도 몸통의 안정성이 엄청 잘 잡힌 경우에는 같은 무게여도 무거웠던 무게여도 굉장히 가볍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즉 이제 중량이 늘겠죠. 중량이 느는 키포인트 호흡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최대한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배워보도록 하시죠. 우선 지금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 영상을 보시면 골반이 살짝 앞으로 틀어져 있습니다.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져 있는데, 이 상태에서 저희가 흔히 하는 이 배에다 텐션을 잡는 호흡을 넣으면, 자, 보시면 아시다시피 앞으로만 조금 부풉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가장 큰 안정성을 만들려면 360도로 부풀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던 골반이 이렇게 틀어진 상태에서 해버리면 배가 앞으로만 부풀죠. 자, 이 말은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본인 생각하기에는 배의 텐션을 잡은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호흡을 하세요. 이제 이 골반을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서 이 골반을 뒤로 살짝 돌릴 겁니다. 살짝 뒤로 돌릴 거예요. 자, 이게 골반 중립 상태입니다. 골반 중립 상태에서 호흡을 넣으면 어떻게 되냐 보여드릴게요. 아까와 다르게 앞뒤로 부푸는 게 보이실 겁니다. 배가 앞뒤로 이제 360도로 부풀게 돼요. 이게 진정하게 배에 큰 텐션을 잡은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저희는 배에 텐션을 잡을 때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못하고 계세요. 사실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쉬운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걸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정말 간단합니다. 바를 짊어지고
Logic Fitness.